오픈형 골전도 이어폰 4종 비교, 엘지 인덕션도 놀랄 성능, 베이스어스, 히어런 등 집중 분석. 5위입니다. 베이스어스 Eli이어폰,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 찬스. 스텔라 화이트 색상으로 스타일까지 up. 골전도 이어폰 찾고 있었다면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귀가 편안한 히어런 골전도 이어폰. 블루투스 5.4로 무선 연결, 스포츠 활동에 최적화. 지금 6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놀라운 가격에 득템 기회. 3위입니다. 오렌지빛 CCAGU 골전도 이어폰으로 즐거움을 더하세요. IP68 방수, 32G 메모리 내장으로 자유로운 활동을 만끽. 지금 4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무선 골전도 이어폰으로 풍부한 사운드를 즐겨보세요. 편안한 착용감과 놀라운 음질을 저렴하게 만나볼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브리츠 골전도 이어폰으로 편안한 착용감과 풍부한 사운드를 즐겨보세요. 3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기회.